감기 걸린 짱고를 위한 패너 이왕이면 단검 패시스로. 아이 고맙습니다. 아니 5만, 아니 미쳤네. 미친 큰 손이네. 이 판 끝나고 패너만 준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컨디션만 돌아오면 돼 이제. 이거는 패너각이 참 맛있게 떴다 이거. 얘가 좀 그렇긴 한데 패너각 맛있다 이거. 바로 가겠습니다. 여름 감기가 더러운 게 날이 더운데 바람 맞으면 기침 나오. 막 진짜 나 재채기 하루 종일 했어. 월요일 날인가 그 일요일 날인가 하루 종일 재채기 했어. 콧물 나와가지고 콧물이랑 같이 나오면서. 근데 개 더워. 그렇다고 선풍기 틀면 재채기 존나 나와. 와, 진짜 뒤지는 줄 그때. 땀이 엄청 났어요. 그래가지고 그날 저 선풍기 안 켜가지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다음날 너무 더워서 힘들어가지고 씻으면 안 되는데 씻었어요. 원래 감기 씻지 말라 그러잖아. 체온 뺏긴다고. 근데 이제 그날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씻었는데 그러고 나니까 좀 괜찮더라. 아니 감기 땐 씻지 말라 그랬다고요. 원래 안 씻는 게 아니라 감기 땐 씻지 말라 그래서 체온 뺏긴다고.
슬라크 잘 봤습니다. 다음 미션 때는 벤지로 할게요.
<laughs> 아니 벤지도 좋죠. 네 고맙습니다. 아유 3억 카트 3만원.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오늘 왕 큰 손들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좋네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deny를 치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은데. 아유 씨발 죽일라 그랬는데 미안하다. 아이고 아이고 이제 때렸는데 그 요정 거 먹어버리면 어떡해 임마. 이 녀석아 내가 때렸는데 너를. 이러면 내가 너를 죽이게 되잖아. 아니, 미안하다. 내 서포트 어딨지? 좀비 타워를 1렙 때 찍었어? 아니 그걸 깔았어?
뭐지?
그럼 난 어떻게 여기서 이제? 아니 이걸 집에 간다고?
哎，他们还杀我鸡，我操！
헐, 야 좀비 타워 개좋음. 헐, 좀비 타워 미침. 언다잉 겜 잘하림. 도끼 미친듯이 회전할 예정. 맞네, 언다잉 좀비. <laughs> 맞네. 당신은 죽을 수 있습니다. 뭐지? 아직 맞고선 정신이 덜 돌아왔나? 대질이 방금 언다잉한테 대가리 깨진 게 복구가 안 됐나 본데요? 중국 친구들이 좀 순수하네. 그러게요. 좋게 말하면 순수, 다르게 말하면 멍청멍청스. 오! 오, 야 미쳤다 언다잉. 오! 언다잉님, 님 고수예요?
내 거요, 내 거요.
啊，魔棒别扔了！
건들면, 건들면. 미안.
我这个魔棒，
<laughs> 이거 주려고 그런 거구나. <laughs> 아니 근데 의심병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안 되면. 이거 이속 왜 이렇게 빨라 이거. <laughs> 좀비 따라가는 거 봐.
给你个 最后的机会。
<laughs> 이게 공포 게임이지 이게. 이 공포 게임이지. 벌레가 두 마리가 따라오는데 하나는 좀비 따라오고 하나는 벌레 따라오고. 죽어보자 한번. 죽어보자. 언다잉아 해줘. 아 씨발. 렉 때문에 그래. 캐리가 뭐 한번 던질 수도 있지 뭐. 너무하네 그냥. 그죠. 일로와 싸가지. 뒤졌어 싸가지. 아 좋았다 싸가지. 너도 뒤질래? 너도 뒤질 거야 너도? 난 죽기 싫어. 너만 죽어. 오케이 일로와. 딱, 딱, 딱. 그 왜 너가 너 그거 없이는 이거 못 돌 텐데요?
哎，我要 相当 于自个儿换吧，走，
이거 오버파밍을 이거는 좀 싸가지가 뒤졌는데요.
来一个国王了。
오, 저 도끼님 어디 갔지? 일로 갔나?
아무도 모르게.
어, 여기 있다. 걔 궁 찍었다. 근데 그거 뒤져. 근데 너 도발 맞으면 너 죽는데.
然后他去了，
야 니마 언다잉님 일단 죽이고. 언다잉 다 잡겠는데 이거 잘하면은? 와 좀비 진짜 존나 세다 이거. 와. <laughs> 야.
적군의 중부 포탑이 파괴되었다.
그럴 줄 알았어. 잠깐만. 이 새끼 이번에 궁 있는데요.
我还来了，兄弟。
안돼! 불꽃 먹어주고. 안돼! 대가리 찍힌다.
狼逼过来！
아. 나 망함. 너무 빨라가지고 난 몰랐네 그것도.
포탑이 공격받고 있다. 틈 사이로
얘를 그냥 차라리? 너 마나 없는데 두사야?
哎，抢这他们兄弟。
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다. 아직 안 되겠어.
엥? 님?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12분 배퓨 존나 빨리 떴다. 와 언다잉아 나 잘 컸어 너 덕분에. 대졸이요? 대졸 안 가도 돼요. 요새 가는 사람 있고 안 가는 사람 있는데 이 판은 상대방이 X가 있어가지고 대졸보다는 체급을 먼저 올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두사까지 있으니까 두사가 대졸이 약한 캐릭은 아니라서 여러가지로 다 그냥 이게 좋아 보임.
애초부터 내겐 가망이 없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재빨리.
와씨. 아니 저게 캐릭이야 시발?
공격받고 있다.
어?
아직이야.
이거 뭐지?
난 속 보이는 여자가 아니지.
난 속 보이는 여자가 아니지. 난 속이 안 보이는 여자지. 싹 싹 싹. 오! 얘는 그냥 놔주죠. 우리 2차까지 1차 타워 했는데 얘 냅두죠. carry 없어도 되겠는데요. 근데 두사가 이제 아직은 약하기 때문에 커지면은 내가 필요하겠지. 원래 엄마 아빠가 초반엔 세요. 그죠? 근데 이제 엄마 아빠가 늙어가지고 나중에 힘 빠지는 시간 있잖아. 그때 이제 자식들이 해주는 거지. 그때 이해가 확확 되죠. 안녕하세요. 어, 놀라라. 씨발 뭐야 이거. 나 녹았는데? 칼날 맞고 죽었는데 그냥? 아니, 이거 언제 나왔냐?
다이어의 징표.
해줘 엄마.
送了送了送了送了送了。
자식이 밥상 안 든다고 마음에 안 든다고 엎었는데요. 저 아직 안 엎었어요. 엎었다기보다는 넘어진 거지 그냥. 자식이 부모 몰살. 그렇게 말하면 너무 무서우니까 좀 순화해서 얘기할까요 우리? 더 좋은 단어로? 자식이 부모 몰살은 좀
나는
能续啊，我他要
진짜 할만함.
要传送了，我打一波撤，我现在能追二塔。
뒤지게 안 뒤지네. 아니 궁을 먼저 쓴다고? 난 뒤로 가서 오히려
准备走，我这波能推个二塔。
너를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다.
아! <laughs>
아무도 모르게 눈 깜빡할 새도 없지. 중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다.
근데 우리 둘이 되냐 이거? 더 와야 될 텐데. 나 진짜 약한데 나? 구라가 아니라 내가 진짜 약해요.
太鸡巴慢了。
아, 이 새끼들이 왜 그냥 밖에 쳐다보는 거야 이거?
간다.
너가 먹을래? 내가 먹을까?
다이어의 영웅에게 유령이
오!
모든 것은 눈 깜빡할 새도
대질 대질 대질.
조심.
두사 두사 두사
13 8秒 6，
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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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사. 다음 아이스 깼고.
착각하지 마라.
일단 너부터.
암살은
아, 근데 별로 그렇게 좋진 않은데. 아이기스 뺀 거 치고는 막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내가 안 죽었어야 아이기스가 더 오래돼가지고 맛있었을 텐데. 아니 생각보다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요. 이거는 바로 이거 BKB 다음에 사타닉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못해.
마르스 꽂으면 나 BKB 써가지고 되는데 이거.
스며든다.
니마! 그게 무슨 서순이에요?
上面两 个一下推塔那个。
잡긴 잡았다 그래도. 야 니마 그게 무슨 서순이에요 방금.
엥? 저건 뭐지? 후드윙크님? 그게 무슨 짓이?
哎，我操！我操！我操！
안 돼!
我操！
나이스, 고마워. 좀 이따 나가야지.
난 그림자.
지금이니? 저거 물면 X 들어와요. 안 들어갑니다, 나는. 오, 뒤지는 줄 알았네. 오, 반드시 해야지. BKB를 키고 때려, 그냥. 딱딱딱. 한 대만 더. 아, 한 대가 안 터져가지고 이거 집에 가겠네, 이거 잘하면은. 아, 이걸 가네.
这他妈都要秒，我操！
어, 니마? 그걸 막 그렇게 올라가요, 그거를? 우리는 대질이 없어요. 와, 대질 있네, 우리. 우리 대질 있네. <laughs>
그림자. 네 죽음은
他妈的还吃劲，差点吃死。
Wow! Wow! 아니, 왜 날 물어서 기분 좋게 만들어? 기분 좋아졌다. 폭주.
날 못
딱, 딱, 딱. Rampage. 딱, 딱. 미쳤는데? 님들 뭐예요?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님들? 나 램프 찍었는데? <laughs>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요, 님들? 엄마 어때? 체력도 주네, 이거. 으짜 했다가 살짝 딱.
하부 병영이 내 그림자가 적군의 하부 병영이 파괴.
타닉 타닉 사타닉. 타닉 타닉 사타닉. 원이 씨발 이걸 살려? 타닉 타닉 사타닉. 타닉 타닉 사타닉.
이제 적군의 중부 병영이 파괴.
아빠 이거 뭐야?
적군의 중부 병영이 파괴.
새엄만가? 지금이니? 아, 돌댄, 아니 뭐 묶였어. 딱 딱 딱 딱 딱 딱 딱. 나 또 물었어. 아, 사탄이 키고 다 딱 딱 딱 딱 딱 딱. 다음 딱 딱 딱 딱 다음. 아, 못 참아버렸. 오늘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 그런가? <laughs> 이게 서폿이 좋은 주연이 있길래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사탄이 키고 딱 딱. 오히려 여기서 이쪽을 딱 딱 딱 딱. 양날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끝내지 마, 빨리 와, 빨리 와, 오고 있어, 지금 오고 있어요. 안 돼. 좋았습니다.
역사는 반복돼.
아, 야, carry 재밌네. carry 재밌다. 서포 잘 만나면 재밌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5억 같은, 아이고, 5만원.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